아, 나의 여우의, 여우짓에 대한 정의는 약간 여자애가 있으면 이 여자애는 날 안 좋아해. 근데 뭔가 얘가 얘를 내를 좋아하는 걸 알아. 그러니까 이걸 뭔가 방해하고 싶은 거야.
저는 이제 연애하고 싶은 상대가 아닌데 나를 좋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보이는 시선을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샬라샬라 하는 거.
이게, 이게 무슨 소리지? 음,
굳이 이렇게 입고 일어나서 일어나봐. 굳이 낑낑대면서 가는 거 있다 얘가 약간.
음,
그 이거 나는 한 반반 어쨌든.
저는 좀 질문 자체가 아직, 아직 이해가 잘 안 돼서.
아니 이러면 네가 되게 순수한 이미지를 가져가잖아.
아니, 아니.
그럼 난 더러워?
저도 수술을 했는데 갑자기 뭐 어, 야, 네 쌍수 잘, 잘 잤지 않냐면서 네 쌍수한 지 한 일 년 됐지 않나? 뭐지? 야?
음,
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나쁜 짓이에요, 이거는.
비슷한 거를 겪은 적은 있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얼굴이 되게 동글동글하고 볼살도 되게 많고 이런데 이제 이제 이성과 같이 있는 자리에서 뭐 아 근데 네 볼살 너무 많다. 근데 귀엽다, 좋겠다, 야.
음.
오히려 난 부럽다 이런 식으로. 뭐 내가 관심 있는 이성과 있을 때 굳이 그런 얘기를 꺼낸다? 그거는 이불로 약간 계산된 콤플렉스인 거 아는데도 그러면 조금 여우짓이지 않나.
음.
아 모닝콜 해달라. 그럼 몇 시에 해줄까? 이렇게 물어보지. 계속 얘기해봐. 그 다음.
아니, 뭐 몇 시에 해달라 하겠죠, 그러면? 꼭 해줘야 돼?
어...
네.
몇 번 해줄까? <laughs> 이렇게까지 하고 내일 안 하는 게 진짜 고수.
친해지고 싶...
이제 연락 기다리면 오빠 해준다며. 그렇지.
연락거리를 만드는 거구나.
이건 완전 사자짓인데. 왜냐면 아이폰 뭐 알람 기능 되게 많고.
아니, 왜 자기 친구도 많은데 굳이 왜 나한테 해달라는 거야?
<laughs> 그래.
이런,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어플 되게 좋은 거 많잖아.
예.
화장실 찍으면 꺼지는 거, 사진 찍으면 꺼지는 거.
음, 맞아.
둘이 있을 때 공략을 하는 게 확실하지 않나요? 뭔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말 못하는 그런 걸 이 그대에게.
네. 예를 들어서 네가 메로나를 좋아하는 거 알아.
그렇죠.
그래서 이불로 다 메로나를 사주는 거야. 특정 한 명한테만 사다 주는 거는 뭐 빼박 여짓이고, 약간 다 챙겨준 척하면서
음. 걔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골라주는 게.
일부러 약간
진짜 여우짓이 맞는 것 같아요.
완전.
응. 그냥 모두에게 하면은 한 사람에게 또 그러면 오케이 이해는 가. 근데 모두에게 다? 다? 음.
손 크기 대보기 맞지. 이거는
요거는 손잡고 싶어서 하는 게 노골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해본 적 있나?
어, 해봤죠?
오.
어, 해봤, 이건 해봤죠?
네가 만약에 내가 술에 취했다 해봐봐.
제가 여자 역할인가요?
그러니까 네가 여, 아 네가 남자지. 내가 여자의 키로 여자의 키로. 내가 술에 취했다.
아, 와, 니 진짜 손 진짜 완전 섬섬옥수네, 진짜. 아니, 나 이거 진짜 보고 싶어. 나는 길고 짧은 거 대봐야 돼, 나는 진짜.
아 진짜 죄송한데 오빠가 누가 봐도 커요.
딱 대, 씨.
이거는 진짜 여주시지. 너무 여주시. 시, 너무 시전해 본 적이 없다. 이걸 하면 주위 사람들이 너무 눈치를 채버리기 때문에.
맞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정말 진심으로 그 좋아하는 마음 때문에 잘, 잘 보이고 싶어서 하는 거는 저는 같은 행동이라도 여우짓도 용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자기만의 방식으로 그냥 진짜 그 사람을 진심으로 좋아한다면 그 사람한테 그렇게 하고, 만약에 내가 정말 인기를 얻고 싶다 하면은 그건 여짓이 아니라 착하게 모든 사람한테 친절하게 대하면은 자연스럽게 모든 사람이 자, 자신을 따르게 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우짓이라는 게 약간 꼬시는 게 맞다고 봐요. 어느 정도 여우짓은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아, 아, 다른 사람한테도 하는 게 약간 보이면 약간 걸러라. 그건 주의해야 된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이 사람이. 차라리 이러면 어, 니 뿌리 염색해야겠네. 약간 이런 거야.
음.
뿌리 염색하세요. 앞으로 향후 더 주의해야겠다. 주의하고 상대방도 항상 주의하시고.